내 위치가 발각됐대.
Be advised, a bomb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누구야?
이, 이,
타차카가 나 쐈어.
이,
Op four has
타차카가 나 쐈어.
이.
나 아니야.
located a bomb. Be ready for assault.
아니야?
어, 나, 나, 나 그런 거 못해.
그래? 그럼 씨발 누가 나 쐈?
규진아, 넌, 너 빠르게 벽, 벽, 벽 강화하고 나.
아니, 기준아. 탭 눌려서, 저, 타, 타창, 저 카칸이 샀어, 카칸.
아!
아, 갑칸이 미친 새끼.
어, 마이너스 오 점이야, 방금.
Ten seconds to insertion.
누구냐, 넌.
Down to five seconds.
나 어디로 갈까?
아무데나 돌아다녀.
Op four has located a bomb.
그러면서 이제
Get ready to engage.
변태처럼 잘 하면 돼. 알아서 잘 하면 돼. 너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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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문 하려고 안 해도 돼. 일단 잡는 거부터 신경을 쓰면 돼. 여기 막아야 돼! 여기 reinforce가 부족해. 으! 들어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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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왔어.
블리츠 있다.
녹 들어왔어, 녹.
그거 있음 그거. 무구스가 아까 썼던 거.
기준아, 이 층에 사람 있다. 네가 이 층 돌아다니면서 잡아줘야 돼.
Op four has deployed a defuser.
응?
어?
You need to destroy it.
내려가야 되는 거 아니야 나?
로드는 러시지.
Defuser located. Protect the bombs and disable the defuser.
형! 그냥 저거, 저거 빨리 디퓨저 해제해버려. 빨리, 빨리. 지금이야. 오, 뭐야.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아, 아, 뭐야, 불비.
어쩔 수 없지. 첫 라운드니까 특별히 넘겨주도록 하자.
아이씨, 쳤다.
오.
뭐지, 뭐가 막 피가 막 튀는데?
뭐야, 뭐가 맞는 거야?
아, 시체 매너 좀요.
Bomb was defused.
오, 뭐야 저거.
Op four win.
와우.
와우, 개 같은 놈들. 아.
아,
<laughs>
어, 뭐야.
우리, 바, 왜 우리 방어였어?
저거 녹이,
공격인, 공격인 줄 알고 들어왔네.
맞네.
저거 녹이, 저거 녹이 러쉬 뛰어갖고 죽었어.
오.
기분 나쁘네.
왜 트위치는 섬광탄 같은 거 없어?
음.
섬광탄. 얘는 그런 게 없네.
그러게. 왜 없지?
얘는 왜 없을까?
있으면은 좋았을 텐데.
그니까 연막이라도 주지.
아, 아, 몽타 내가 해볼래 했는데.
Need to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
음.
어?
이 층?
이 층 같은데?
이 층?
아니다, 일 층이다, 일 층. 다 일 층 가, 알겠지?
오케이.
뭐야, 진짜 일 층, 이 층이야? 에반데?
일 층이야. 안돼, 어떻게 알았지?
Be advised your drone has located a bomb.
아, 네, 내 점수들.
<laughs> 형 추해.
진짜 일 층이었네.
민규 형 추해.
Insertion in ten seconds.
원래 그런 법.
Five seconds.
어, 리전 있다.
You've locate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어, 들킨 것 같은데?
리전 있어, 리전.
it.
오, 오.
내, 내가 터쳤어.
뭐야, 저거 잡아, 저거 잡아. 아, 까비.
아, 이걸 어쩐담.
You have located a bomb.
휘디딕. 방금 여기 사람 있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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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이나 잘했어. 엘라 컷!
야, 야, 여기 디퓨저 두고 와봐, 누가.
힉.
Defuser, defuser.
어디서 자꾸 발각되는 거야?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Give me, please. Thank you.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어, 깜짝이야. 오.
<laughs> 다들 깜짝깜짝 놀라면서 잘 잡네.
오.
들어가.
아, 에반데.
우.
뭐야, 여기 구석탱이, 구석탱이! 한 대 맞으면 죽어. 뭐야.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아, 미친 대가리 마, 맞았잖아? 에, 에코.
에코, 에코 한 대 맞으면 죽어.
아,
헐, 뭐야.
All friendlies have been eliminated.
아, 근데 프로스트가 있었네.
왜 누구 죽었어, 프로스트한테?
음.
어, 덫에 걸렸어.
아니, 들어가라길래 프로스트 더 깨진 줄 알았네.
아.
누가 들어가랬어?
누가 들어가랬어?
<clears throat>
누구야? 이거 다시 이거 비디오 판독 해봐야 돼.
프로스트 덫 한번 밟, 밟아봐야겠구만.
이거 누가 했어 이거?
아, 알겠어. 다 닭이나 할게, 나.
<laughs>
뭐? 닥치고 닭이나 하라고?
예, 형.
어?
어?
와우.
난 닭이나 할게.
안되겠다.
한 번 더 해, 한 번 더, 한 번 더 써봐야겠다 이거.
이번에는, 이번에는,
피 없으면 나한테 와.
이번에는 러쉬한테 호락호락하게 당하지만은 않을 것입니다. 아, 녹 진짜 엄청 빨리 들어왔어, 아까.
Shotgun이었어?
아니, 에스엠지.
아. 음.
에스엔지가 가기, 간, 가시네, 가.
Secure the bombs.
여기 B에 들어와 있었다니까? 진짜 지려버릴 뻔했어, 아마트면. 우리 카베이다가 잘 해주겠지.
Op four has located a bomb. Be ready for assault.
오씨. 아니 근데
총 쏘기 근데 힘들다, 권총.
아니 근데 우리 그 로머, 로머가 둘이네?
Be advised, a bomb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니들 어쩐다.
Ten seconds.
네.
Five seconds to insertion.
우리 로밍 도는 애가 둘이야.
Op four has located a bomb.
아, 여기 아무도 안 막았네.
저긴 내가 막아야겠다.
야, 너 또 들어간다.
Enemy drone starting the clock.
잡았어. 여기서 소리 들려. 오, 유리병을 통해서 보면 절대 모르겠지? 조피아 있어. 내가 오씨.
야, 맞을 뻔했다. 들어가줘야 할 것 같은데?
조피아 여기 있어. 여기 이, 이 방에.
조피아.
내 로밍을 돌라 했는데 무서워서 못 돌겠어, 자이나.
야, 카메라 아예 안 부서졌는데? 이 층 클. 아!
Enemy is about to scan the area.
아씨, 아, 식탁 뒤에 있어.
You're exposed.
계단 한 명 내려온다.
조피아 컷.
디퓨저 다운 아니야?
라이언 프로스트 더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아, 뭐야?
있는데.
You're about to get scanned.
아, 아.
Starting timer.
라이언 드론 프로스트 더 빠를 것 같은데.
One op four remaining.
아이큐 있다, 아이큐. 어, 잡았네.
왼쪽, 왼쪽.
들어왔다.
오!
나이스.
Op four eliminated.
오, 씨, 개잘해.
야호!
야, 이걸 헤드를 맞추네.
그니까.
와우.
오늘은
오.
이야, 이게 나야.
알아.
It's me.
요, 개 잘해.
닉네임 바꿔라.
뭘로?
어, 이쯤 미로.
아,
아, 근데 그거는 뭔 뜻이야? 안, 에이, 어.
뭐가? 안틈? 이거? 무고수.
어?
뭐야? 야, 나 버그 걸려서 이거 대원 다 된다.
<laughs> 또?
어. 어, 뭐야?
어, 세이브하면 주는 거야?
아, 뭐야, 안 되네. 에이? <laughs> 안 돼, 안 돼. 에이, 뭐야.
잠깐의 행복이었다.
다, 또, 그, 다 열려있긴 했는데, 누르니까 애쉬로 바뀌고, 아이.
어림도 없지.
Need to locate a bomb.
<laughs>
아이. 나 방금, 나 방금 Complete Edition 되는 상상함. 하지만 흑우라 어림도 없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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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이야 이 층.
이 층 공동 침실인갑다.
아, 잠깐이나마 행복했다.
Your drone has found a bomb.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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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진짜 이번 판 개 같네.
처음엔, 처음엔 딱 노마드만 보이길래 언제 내가 노마드를 샀지 했는데, 딴 거 보니까 다 열려 있었어.
라스트 프로스트.
아,
두굴 두굴 두 대 맞췄는데 누군지를 모르겠어.
Insertion in ten seconds.
무슨 아 저거 저거 지금 거, 거미줄 같은 거.
Advise your drone has located a bomb.
거미줄 같은 애 두 대 맞췄어.
Five seconds to go.
<laughs>
거미줄 거미줄.
예거.
좋아.
거미줄 두 대 맞췄어.
야, 너 그 트위치 캐 트위치 드론으로 미라 거울 깨야 돼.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어!
미라 거울이 뭔지 모르지만 알았어. 어,
Spawn kill을 당해버렸다.
오케이, 두 대 맞췄어. 여기로 나온다.
내가 간다.
뒤, 디퓨저, 디퓨저 먹어.
도와줘야 될 것 같은데.
오씨, 기절.
오케이. 빨리 가서 잡아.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Nice.
잠만.
아, 붐. Boost incoming.
얘들아, 나 들어왔어.
받아라이. 진입방지 포기하기 뭐더라? 미라골 하나?
트위치, 너 드론으로 미라 거울 어, 부쉈어?
얘들아, 여기 미라, 미라, 여기 미라.
어, 미라골 하나 부셔.
어우. Nice, thank you.
내가 뭐야 내가 뭐 나 뭐 하라고?
들어가기 편하게 해줬네.
뭐야, 야, 그 뒤쪽, 아, 씨. 그 뒤쪽 무스 항상 있는 곳. 침실 위에.
오케이, 플러스 컷.
아! 아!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아 미친. 아 바로 앞에 있었어. 아.
Down to one friendly.
어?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Last 사이트에.
Nice!
오호.
Op four eliminated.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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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야, 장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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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왜 이렇게 잘해? 아, 저, 조금 뚝배기가, 저, 거울 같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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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오, 오 라운드야.
뭐야?
이기자.
이기자! 안 했어, 이씨. 개 같은 거. 버려.
뭐야, 이거 계속 버그 있어.
에이, 돈 날렸네. 아우.
이거 다 열려있는데 쓰지를 못해. 진짜 눈물 날 것 같아, 진짜.
돈 날렸.
어, 돈 날렸어. 괜히 샀네, 쟤.
아, 다 열려있는데 쓰지를 못해, 왜. 진짜, 진짜 울 것 같네, 진짜로.
돈 날렸다요.
이러지 마요.
이게 닭이나 쓸 거 그냥. 어휴.
아, 또 shotgun이. 아, 머리야.
규진아, 근데 진짜로 카베라 재밌긴 해. 진짜.
그 재밌, 재밌을 것 같은데 못 쓰겠어.
너무 무섭긴 해, 근데 로밍 도는 게.
Secure the area. Keep the bombs protected.
솔직히 로밍 도는 거 진짜 개무서워. 아, 거긴 안 막아도 될 것 같은데.
나 어디다 설치해? 나 어디 설치해?
그래요. 어, 여기?
트위치 드론, 트위치 드론.
부셨어.
Nice.
여기, 여기 yellow ping 강화.
Op four has located a bomb. Be ready for assault.
막을 거 남는 사람 또.
Ten seconds to insertion.
나 하나.
난 없음.
여기
나도 하나.
Five seconds to insertion.
yellow ping.
야, 여기 안 막, 여기 막으면 안 돼?
Op four has located a bomb.
거기?
Be ready for hostile action.
B랑 이어져 있어갖고 뭐 막든 안 막든 상관은 없는데.
아,
Yellow ping.
어디 어디? 오케이.
뚫어달라고?
아니요, 막아달라고.
아,
나 근데 막을 거 하나밖에 없어.
어. 또 rushing 오는 거 아니겠지?
Enemy drone dropping for scan.
아, 씨, 뒤에잖아. 아.
화이팅.
You're about to get scanned. Starting the timer.
뭐가 지나갔는데.
어, 뭐야, 이게 안 맞는다고?
못 죽여서 장마 죽음.
거기 있어. 기준아, 방금 부, 문 있지?
응.
Enemy scan inbound. Starting your timer.
아, 안 되는데, 이거. 계속, 계속 이거. 아, 이거 계속 저거한테 죽네.
야, 이거 뒤쪽 가기 너무 무서운데.
근데 솔직히 뒤쪽이 너무 빡세긴 해. 뒤쪽에 봐야 되는 것도 많고, 들어올 수 있는 것도 많고 해갖고.
아, 앞에 봐줘.
앞에 봐달라고?
어?
오, you can do it.
아, 이거 요, 요쪽에 있을 것 같은데, 침대 쪽에.
민규, 저기 사람 있어, 사람 있어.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아, 너무 늦었다.